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께서도 억수로 덥지야. 와이고 완전 진짜 너무 덥다. 근데 저녁 때 되니까 이제 또 바람이 선선하게 불기는 부는데, 양아 니는 와 그래 뭐시 집 없는 아면서 그래 앉아 있노? <laughs> 아이고 참 아미 달래. 바람은 선선하게 부는데 너무 저녁 잠 시간이가 낮잠 자는 시간이가 지금 4시간 넘었는데 지금 두 화장실 모래 바꿀라고 아침에 대충 설기만 설고야 한꺼번에 치우려고. 예, 엉망인 밥 주고 오니까 요렇게 난장판을 지기나. 요는 퍼대기 요 흰 거 깔아놓은 거 있지, 매트. 저 3일에 한 번씩 돌립니다. 아들이 하도 그래서. 자는 누구 세모가 네모가 네모네. 비켜봐 비켜봐. 넘어진다. 이 모양 자빠진다. <laughs> 저기 산불 토끼님, 산불 토끼님 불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직은. 캐나다님이 두부모래 한 박스 아까 왔거든요. 캐나다님 감사드립니다. 앞에 저 나리님 두 박스 보내준 거하고 또 앞에 남은 거 한 박스 반인데 이거가 요번에 모래 바꿔주면 되거든요. 내일 바꿔줘야 된다. 돼서 못하겠다. 어요 밖에 아들 사료가 두 포하고 지금 요 오늘 또 퍼갖고 요만큼 남아 있고야.
내가 지금껏 생수를 안 먹고 살아봤는데 수도물이 안 좋다 해서 <laughs> 이거 삼다수 하나를 슈퍼에서 갖다 달래서 어저께가 아랫게가. 근데 이건 아들 아니다. 바깥 아들 물병 하면 되거든. 또 얘. 요 삼다수 병은 물 넣고 이 들고 다니고 앉아 손에 잡기가 좋더라고. 요 삼다수 병이. 와 뭐만 부시룩 하면 이 아들은 너가 뭐 주는 줄 알았다. 어제 먹었잖아 간식. 이 손들아. 그래갖고 캐나다님 고맙습니다. 두부모래. 오늘 바꾸려고 해도 못 바꾸겠다. 내일 아침에 바꾸고 좀 치워놓고 청소 좀 하고, 모레는 앉아 저기 먹고, 내일은 앉아 반나절 취하고 반나절은 좀 쉬다가 모레 앉아 CT 검사하고 MRI 검사하러 가야 되거든요. 3시 전까지는 가야 되니까. 앞에 저 꽁꽁님이 저 5만원 보내주신 것 같고요. 현미 사고 고구마 사고 당근 사고 토마토 사고 했습니다. <laughs> 뭐 내도록 이래 정신줄로 놓고 있을 수도 없고 좌절할 수도 없고 내도 절망에 빠질 수도 없는 일이고 해갖고 어쩌든지 묵고 살지 아예 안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막 죽기 살기로 막 <laughs> 챙겨 먹고 있습니다. 그래야 또 여러분들께서도 실망을 안 하시지. 자꾸 자꾸 힘을 내봅니다. 정신줄을 놓으면 안 되니까. <laughs> 또 마이 그거는 되지. 충격을 받으니까, 충격을 받아갖고 이래 큰 질병, 병이 생기니까 사람이 왜 담담해지겠습니까? 마리는 아직도 물끄러기에 손 휘저어갖고 먹거든요. 이거 깨끗하다. 이모야 밥그릇 헹가갖고 요 물을 내도록 요 설거지 다라이 요거 씻어갖고 물 받아 놓거든요. 먹어도 된다.
그래, 내일 말고 내일부터 비 해놨더만 또 모레부터 비가 시작되는가 봐요. 장마가 이제 또 며칠 또 비가 계속 쏟아지는 모양인데 그래, 이겨내 보겠습니다. 제가 이겨내야만 되고 요놈 손들 때문에라도 일어서야지. <laughs> 여러분들께 저기 뭐 아들 밖에 사료가 아까 보여드렸지만은 아까 이리 들어오면서 보셨지? 비타플러스 두 포하고 한 세 두 포, 안 뜯은 거 두 포하고 뜯은 거 하고 두 포 반 조금 넘게 있거든요. 즉 캐츠랑이든지 비타플러스든지 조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부모래도 요번에 바꾸면 이제 한 십며칠 있다가 또 한 번 더 바꿔야 되니까 어려우시지만은 두부모래도 한 몇 개 보내주시고요. 부탁 좀 드릴게요. 아들 사료 밖에 아들 사료가 없으니까 저거가 비 며칠 오고 나서 이틀 돌면은 절반밖에 없거든요. 진미야. 이 엉망진창이다. 아미야 맞지? 응? 어째 그래 많이 어지노? 내가 집에 있으면 이 아들 그래 많이 안 노는데 내가 바깥에 밥 주러 가면 저거는 완전 자유를 찾은 것 같아. 완전 전쟁터라 전쟁터. 해놓은 거 보면 이 아들은 주인 있을 때 없을 때 이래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래 내 하루 종일 바깥에 나가서 살다 올게. 조금 있다가 한 6시 다 되면 밑에 앉아 단지하고 아들 간식 챙기주러 내려가야 되니까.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힘내고 있습니다. 제가 좌절하지는 안 합니다. 제가 <laughs> 좌절할 필요도 없고 잠깐뿐이지 많이 이 머리가 복잡했어요. 며칠 동안은 이랄까 저랄까 어떻게 해야 되노 싶고 이렇게 정신을 차려야 참 할 수 있으니까. 모든 분들께서도 이래 힘내라고 <laughs> 응원 좀 해주시고요. 모레 병원 검사 잘 갔다 오겠습니다. 모레는 3시 한 2시 40분까지 가갖고 저녁 집에 오면 한 8시 넘겠네. 이불은 빨래방에 가서 빨아야 되기 때문에 세탁기에 커가지고 이 길고 이래가지고 다른 걸 깔아 놓으려고 또 베리는 기라. 완전 날도 덥고 해갖고 막 나도 요 옆볼때기에서 그냥 막 잡니다. 막 이불이고 뭐시고 필요 없다 싶어갖고. 맞지 세모? 응? 이 손들아 두나야 두나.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힘내겠습니다. 저 밖에 아들 사료하고 두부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구경할 게 뭐 있노? 아, 짹짹이하고, 예. 바람이 시원해서. 응. 아이, 시원하네. 어. 바깥에 쳐다봐. 고맙습니다.